야, 가자. 아, 잠깐, 잠깐. 잠깐, 잠깐. 왜 그래? 아, 우리 잠깐 작가가 두렵고 또 겁이 나면은 그냥 아프리카의 밀림에서 살았던 소리를 내요. 잠깐, 잠깐. 괜찮아. 여기 있는 친구들은 엄마랑 손잡고 아빠랑 손잡고 또 친구들이랑 함께 왔어. 이 친구들은 너를 때리지 않을 거야. 아, 괜찮다니까. 우리 친구들이 한번 외쳐주시 말해줄래요? 괜찮아, 착하 착하 시작.
괜찮아, 착하.
안 되겠다. 잠깐 잠깐. 내가 누구야? 큰일 났네요. 이 친구가 긴장하고 마음이 불안하면 말을 안 해요. 내가 누구야? 아, 잠깐 잠깐. 내가 누구야?
아따.
응?
아따.
아빠?
어, 아따.
야, 내가 왜 아빠야?
아따잖아.
어? 왜 아빠야?
사탕도 주고 바나나도 주니까 아따지. 우리 아빠 근데 늙었어.
잠깐 잠깐.
왜 그래요?
내가 왜 늙었어?
아따 늙었잖아.
아, 우리 친구들 아빠가 늙었어요? 아니요. 아빠 예뻐요, 안 예뻐요? 예뻐요. 봐봐, 친구 들었어?
어? 우리 아따 예뻐. 우리 친구들, 우리 아따가 이제 복화술 할아버지를 모시고 올 건데 우리 친구들이 잘 들어주실 거죠?
네. 와, 잠깐 잠깐 갈 거야?
어.
근데 잠깐 잠깐 네가 노래 하나 해주면 어떨까?
아기 상어 뚜룩뚜룩.
이제 안 되겠다. 우리 친구 할아버지 모시고 가야겠어요. 우리 잠깐 작가에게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인사해.
안녕히 계세요.